2015년 아이폰 6 시리즈 때 맞았던 아이폰의 최전성기, 그 이후로 아이폰의 판매량은 계속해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애플에게는 계획이 있었죠. 안드로이드 진영이 중저가 시장에서 격전을 벌이고 있는 동안 오히려 가격을 올려 중국 기업들과의 경쟁을 전략적으로 회피한 애플. 사람들은 떨어지는 아이폰의 점유율을 근거로 애플의 위기를 이야기했지만 애플은 스마트폰 시장 포화에 따른 매출 하락을 성공적으로 방어해가는데요. 애플 hater들의 입에서 마치 매크로처럼 흘러나오던 두 가지 비판은 어느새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방어전이 성공을 거두는 동안 다른 한편에서는 새로운 디바이스 시장을 거의 점령해가다시피 하며 그야말로 애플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가고 있는 중이죠. 어느새 애플은 패드, 스마트워치, 완전 무선 이어폰 시장의 가장 강력한 진영이 되었고 이제 70조 원을 넘어선 서비스 분야와 M1의 등장 이후 게임 체인저가 된 맥 라인업까지 애플이 받고 있는 이 엄청난 시총은 분명한 근거가 있다는 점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어팟 단일 품목으로만 거뜬히 10조 원 이상의 매출을 내는 애플. 결국 반대로 이제 애플의 단 한 가지 고민은 아이폰의 성장 정체뿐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연초 아이폰 판매량 예상은 전년보다 20% 정도까지 낮은 1억 5천만 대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아시다시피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완벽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2020년 3분기 마침내 등장한 아이폰 12는 아이폰 11의 판매량을 훌쩍 뛰어넘어 애플에게 사상 최대의 매출을 안겨주었죠. 다른 사업 분야들을 제외하고 아이폰 매출만 따지더라도 2021년 단 한 분기의 아이폰 매출만으로도 무려 77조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TSMC의 1년 매출을 단 한 분기 아이폰 판매 실적만으로 넘겨버린 것이죠. 이 아이폰 12 시리즈의 판매 호조는 올해 상반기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2021년 1분기, 2021년 2분기, 그리고 2021년 3분기 모두 애플은 사상 최대의 아이폰 매출, 사상 최대의 분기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어를 넘어 전진을 하고 있는 2020년도의 애플, 그리고 애플의 부품을 납품하는 수많은 기업들의 매출도 덩달아 역대 최고 수준을 갱신하고 있는 2021년. 핵심은 이 마지막 퍼즐이 정말 맞춰진 것인가, 아니면 코로나 화웨이 효과로 인한 일시적인 현상이었냐 하는 점이죠. 그리고 그 해답을 쥐고 있는 아이폰 13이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아이폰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의 경우 소비자로서 아주 인상적인 시리즈는 아닌 것 같다 정도의 소신 발언을 해봅니다. 하지만 기술의 관점 또 산업의 관점에서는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몇 가지 아주 인상적인 포인트가 있었던 이번 아이폰 13이었는데요. 포인트만 아주 간단히 정리하고 넘어가 볼까요? 우선 일반 모델은 800니트, 프로 모델은 1000니트로 이전 모델에 비해 각각 무려 200니트씩의 기본 밝기가 상향됐습니다. 이 200니트가 늘어난 것만으로도 꽤 괜찮은 변화라고 생각들지만 진짜는 따로 있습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바로 그 기능, 프로모션의 탑재입니다. 그간 아이패드 프로에만 허용해주던 120Hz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가 드디어 아이폰에도 탑재된 것이죠. 이 고주사율이 그동안 아이폰에 채용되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보다 이 만족할 만한 성능을 갖춘 패널을 아이폰에 채용할 만큼 안정적인 수급이 어려웠고, 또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는 배터리 소모가 아주 극심하기 때문에 채용이 쉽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애플은 조금 늦은 대신 확실한 해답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름다운 기술을 설명하는 적당한 한국어 표현을 찾자면 적응형 가변 주사율 정도가 되겠죠. LTPO OLED 패널로 동작하는 프로모션 디스플레이 기술을 통해 이전 세대에 비해 아이폰 13 프로의 배터리 타임은 오히려 2.5시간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배터리 자체의 용량이 늘어난 탓도 있지만 필요하지 않은 경우 주사율을 낮춰서 배터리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이 적응형 가변 주사율 기술의 힘이 컸는데요. 물론 이 기술은 삼성의 노트 20 울트라에서 먼저 선을 보였던 기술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완성도죠. 그리고 원천 기술이 되는 LTPO가 바로 애플의 기술이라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많은 이들은 애플이 가장 늦었다고 비판하지만 시장과 기술의 관점에서 진정한 고주사율 스마트폰 시대를 연 것은 이번에도 애플이었다 해도 지나치지 않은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Late follower가 이끌어가는 기술 리더십, 물론 예전과 같은 임팩트는 사라진 요즘이지만 설익은 세계 최초 타이틀에 몰두하는 IT 업계에 애플의 행보는 많은 메시지를 던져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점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있죠. 이 이야기들 속에 또 다른 많은 이야기들이 녹아있지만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이번 아이폰 13의 포인트는 카메라 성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먼저 정리해볼 점은 이번 시리즈부터는 센서 시프트가 모든 라인업에 채용된다는 점, 이 새로운 아이폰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의미 있는 포인트가 되겠고, 아마 애플에서 카메라 성능과 관련해 이야기하고 싶었던 포인트는 시네마틱 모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대개는 조금 더 좋아진 카메라 성능 정도로 표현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 애플의 시네마틱 카메라 기술은 이 스마트폰 진영이 그들만의 새로운 방향으로 더 멋진 발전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세대 스마트폰 카메라의 비교 열위를 설명하는 문장. 물론 아직은 전혀 틀린 문장처럼 느껴지지 않죠. 하지만 애플은 이 단단한 고정관념을 깨뜨려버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해당 문장을 다음과 같이 바꾸어버릴 참이죠. 대략적인 컨셉은 두 개의 렌즈를 통해 하나로는 포커스를 잡고 나머지 렌즈를 통해서는 원하는 만큼의 보케를 만들어 심도를 자유롭게 조절하는 것. 물론 싱글 렌즈로도 가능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지만 두 개의 카메라를 통해 구현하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인간의 눈이 두 개인 이유를 생각해보면 쉽죠. 기본적으로 두 개의 렌즈는 초점을 맞추는데 압도적으로 유리하고, 더 중요한 핵심은 동일 시점에 촬영된 여러 개의 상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바로 이 지점이 스마트폰의 강력한 연산 성능과 어우러져 스마트폰 진영이 택한 멀티카메라라는 방향성에 엄청난 가능성을 만들어주는 지점입니다. 동일 시점에 촬영된 복수의 상, 여기에 스마트폰의 강력한 AI 머신러닝 성능이 더해지면 기성의 카메라가 갈 수 없는 새로운 영역으로의 진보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이번에 등장한 애플의 시네마틱 기술은 멀티카메라가 기성의 단일 렌즈 시스템과 별개로 새로운 형태로의 진보를 이뤄낼 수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포커싱, 심도 조절이 가능한 10비트 HDR calibration의 영상. 카메라를 깊이 아시는 분들께는 이 짧은 한 문장의 이야기가 어떤 의미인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멀티카메라라는 방향성에 더 많은 기대를 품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증거, 그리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애플은 확실한 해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배경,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모바일 AP를 만드는 애플의 로직 반도체 역량이죠. A15 바이오닉 역시 파이어스톰과 아이스스톰 코어를 기반으로 제작됩니다. M1을 탄생시킨 바로 그 마이크로 아키텍처죠. 물론 새로운 마이크로 아키텍처를 기다리시는 분들께는 조금 아쉬운 소식이 될 수도 있지만 이번에 새로 등장한 A15 바이오닉에는 확실한 성능 향상이 있습니다. 향상된 TSMC의 N5P 공정으로 porting된 새로운 애플의 모바일 AP는 이전 세대에 비해 압도적으로 늘어난 트랜지스터 개수, 늘어난 시스템 캐시를 기반으로 Geekbench 기준 싱글 코어는 10%, 멀티는 18%, NPU 성능은 43% 수준까지 증가했죠. GPU와 관련해서는 아이폰 프로 모델의 경우 코어가 한 개 더 많습니다. 일반 모델은 20%, 프로 모델은 40% 수준의 성능 향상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그려지는 것이 있습니다. 조만간 모습을 드러내게 될 맥 라인업의 SoC M1X가 대략적으로 얼마나 높은 성능을 가지게 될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퍼포먼스 코어의 개수와 GPU 코어의 개수가 M1에 비해 다시 2배가 되는 상황. 이번 아이폰 신제품 발표에 숨어있는 또 하나의 포인트, A15 바이오닉의 모습 속에서 순항하고 있는 애플의 로직 반도체 비전에 대한 또 한 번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들, 이 다음 세대인 M2에서는 새로운 아키텍처인 아발란체와 블리자드가 등장하고 TSMC의 4나노 공정, 그리고 CPU와 GPU 코어 개수는 다시 M1의 곱절로 증가하게 되겠죠. 대개 이번 keynote를 보며 설명이 부족했거나 아예 등장하지 않은 몇 가지 이야기들을 두고 어김없이 이제 정말 애플의 기술 진보가 끝났다며 섣부른 결론을 내리는 경우가 있지만 애플은 아마 올 겨울 그리고 내년 WWDC를 위해 그 재미난 이야기들을 남겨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keynote 밖에 숨어있는 아이폰 13의 의미가 있는데요. 이전 모델인 아이폰 12 모델을 기준으로 대한민국 기업들은 원가 기준 약 27% 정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모델은 아직 조금 더 분석 자료들이 나와야 정확히 알겠지만 약 30% 정도로 추정되고 있죠. 아이폰 12의 공급 히스토리와 현재 애플의 공급사 리스트, 마지막으로 현재까지 알려진 계약 내용들을 근거로 정리해보면 이번 아이폰 13 공급과 관련해 카메라 모듈에는 LG이노텍, 메모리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 삼성디스플레이와 LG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우선 메모리의 경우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모두를 거래선 리스트 안에 담아놓는 것이 애플 입장에서는 당연한 선택이 되겠고, 아이폰의 차별화 포인트인 카메라 모듈과 디스플레이 역시 상황이 비슷합니다. OLED 관련 엄청난 투자를 집행하며 무선 속도로 추격하던 BOE가 2019년 애플 OLED 패널 공급사 지위를 획득하였지만 품질 테스트에서 번번이 탈락하며 작년 아이폰 12 시리즈에서도 리퍼형 패널 위주 일부 물량만을 배정받았고, 이번 아이폰 13에서는 애플이 요구하는 패널의 요구 조건이 다시 한번 상향됨에 따라 BOE는 다시 한번 초도 물량 납품 계약에 실패했습니다. 이번에 상향된 패널 요구 조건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은 두 단어가 나오죠. 우선 터치 일체형 패널의 경우는 아이폰 12 시리즈에서 상위 두 개의 모델에만 해당되던 조건이었는데 이번 시리즈에서는 전 모델에 이 터치 일체형 패널이 도입됨에 따라 중국의 BOE가 다시 한번 고배를 마시게 되었죠. 그리고 이 상단부 두 개의 라인업을 위한 패널의 기술적 요구 조건 역시 상향되었습니다. 120Hz로 주사율이 오르면서 마찬가지로 이전 영상을 통해 정리한 LTPO 기술이 적용된 OLED 패널이 필요하게 되는 상황. 정리해보면 결론적으로 상위 두 개의 모델은 소형 OLED 기술이 가장 앞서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독점, 아래 두 개의 모델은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가 나눠서 공급하게 되었는데요. 1년간 약 삼성 디스플레이가 1억 2천만에서 1억 3천만 대, LG 디스플레이가 5천만 대 정도를 공급할 것이라는 계산이 나오는 것이 바로 이런 이야기들을 배경에 두고 나오는 것이죠. 기술 격차를 통해 우리 기업들이 이 애플의 공급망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마찬가지 이유로 이번 아이폰 13의 판매 호조는 곧 우리나라 핵심 기업들의 실적 호조와 아주 강력한 연관관계가 있다는 것. 연매출이 30조 원 정도인 삼성 디스플레이의 경우 단순 계산으로 아무리 적게 잡아도 전체 매출의 4분의 1 이상이 이 애플을 통해서 발생하고 있고, 카메라 모듈을 납품하는 LG이노텍의 경우는 거의 70%에 육박하는 매출이 애플을 통해 발생합니다. 그리고 LG이노텍 역시 한국의 두 디스플레이 기업처럼 기술 우위를 통해 애플의 이 공급망 속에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핵심인데요. 디스플레이 공급망이 삼성디스플레이, LG디스플레이, BOE의 3자 공급 구조라면 이 아이폰의 카메라 모듈 공급망은 LG이노텍, 일본의 샤프, 중국의 오필름의 3자 공급 구조이고, 디스플레이에 터치 일체형 LTPO라는 단어가 있다면 카메라 모듈과 관련해서는 sensor shift, triple camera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핵심 부품인 디스플레이는 물론이고 가장 비싼 부품 중 하나인 아이폰의 카메라 모듈과 관련해서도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프로 라인업의 부품 공급은 우리나라 기업인 LG이노텍이 담당하고 있다는 점, 27%, 또 올해 기준으로는 30%라는 한국 기업들의 아이폰 부품 원가 점유율이 바로 이와 같은 배경들을 두고 나오는 이야기가 되겠죠. 애플의 이야기를 단지 어느 미국 기업의 이야기로 치부하거나 애플의 성공을 한국의 위기로 그리는 기사의 제목들도 이제는 좀 바뀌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올해의 경우 초도 물량 주문량이 그 어느 때보다 컸기 때문에 애플 공급망에 포함되어 있는 우리 기업들의 매출이 큰 폭으로 성장하는 한 해가 되겠죠. 여러분들은 이번 아이폰 keynote를 보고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소비자로서는 조금 아쉬웠던 keynote였을 수도 있지만 한꺼풀을 벗겨보면 기술과 시장의 관점에서 확실한 포인트가 있는 시리즈였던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이 기술 리더십은 단지 기술을 먼저 채용한 기업이 아니라 시장을 만들고 유저들이 해당 기술을 온전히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 기업이 이끌어 간다는 점에 동의하신다면 우리는 이번 아이폰 13의 모습 속에 late follower가 만들어가는 기술 리더십이 어떤 것인지 확실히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M1X와 애플이 만들어나갈 로직 반도체의 미래, 스마트폰 멀티카메라의 가능성, 그리고 여전히 핵심 부품들과 관련해 확고한 기술 경쟁력을 가진 우리 기업들의 실적까지 이어지는 이야기들도 Gadget Seoul에서 꼼꼼히 정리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가을의 시간 보내십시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